공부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덕이 갖춰지기 전에 공부하면 이게 악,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바른 진리하다 무너진 사람이 수도 없이 많은 거예요. 이 덕이란 걸. 이 덕이 없으니까 지식을 배우면 이걸 다 자꾸 자기 욕망, 더러운 걸 욕망하고 포장한 데 이용하는 거예요. 자꾸 입만 열면 거짓말을 치는 거예요. 자기의 욕망 때문에 하는 건데 사실 하나님께서 했다고 그런 거짓말 키우고 그런 짓 하는데 아주, 아주 그러니까 왜? 이거는 지식적으로 보면 얼마든지 뻐꾸기를 날릴 수 있지. 예? 왜 그리스도인이 이 믿지 않는 자들과 논쟁하는 게 힘든지 아십니까? 진짜 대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는 더러운 핑계 대고 온갖 거짓말이에요. 진짜 걔네들을 논쟁에서 이길 수 없는 게 아니라 얘들은 논쟁이 안 되겠다 피해버리는 거야. 이 쓸데없는 가지고 막 트집 잡고 막 그렇게. 그래서 진짜 100번 자신 걸 가지고 심판의 전까지 끝이 안 나요. 어? 아니 말이죠. 이단들 왜 이단이 쓰레기냐면 자, 예를 들어서 로마서 10장 9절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9장 10절 했는데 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딱 제시하면 이 구절은 이렇고 저 구절은 막 이러는 거예요. 이거 아주 마귀적인, 아주 이단적인 더러운 습성이에요. 자, 비록 주변에 이 구절 저 구절 다 있다라도 아예 직접적으로 그 구절과 상관이 있는 게 아닌다 하면 그 구절에서 그 구절에 아멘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단들은 온갖 성경 60권 다 찾아가지고 자기 유리한 거 찾아가 이 구절은 이래 저 구절은 저래 저 구절은 이래 이지랄 떤다고. 쉽게 말해서 방금 전에 제시한 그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헌신작전 내가 팽개친 거야. 자기한테 유리하지 않으면 외면하고 자기한테 유리한 구절만 아주 입맛대로 한 거예요. 이게 지식이에요. 이게 지식이에요. 이게. 예? 물론 이것만 지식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식을 이용한다, 이 새끼들. 덕이 없으면, 덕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나한테 불리한 구절에도 그래서 이것도 하나님 말씀이다. 맞아. 다윗처럼 다윗도 아무리 내가 지금 목숨 위험해도 이 양도 하나님께서 주신 양이다. 지켜야 된다. 양도 이렇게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할 수 있겠냐 이겁니다. 양도 이렇게 지키는 사람이. 예? 그러니까 다윗이 인정받은 거예요. 덕이 있는 사람이니까. 다윗이 당시에 무슨 지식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뭐 능력이 뭐 대단하지만 사자도 좋고 곰도 좋지만 무슨 지식이겠어요? 예? 자, 그런 것처럼 덕이 있어요. 덕이 갖춰야 되는데 이게 덕을 <laughs> 어떻게 하면 덕이 갖춰지냐? 이게 지식이 아니다 보니까 뭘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될성이 뭐 그런다고 싹수가 노랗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누가 가르쳐주는 걸 따르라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돼요. 그 양심을 외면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돼요. 아까 말한 대로 왜 이단들이 이 구절을 제시하면 그거는 외면하고 자기 유리한 구절만 떠벌떠벌 하냐 떠벌떠벌 하냐 이 새끼들이 양심이 썩어서 양심이 화임해서 그래. 그래서 이 말씀은 나한테 아버지가 난 필요 없어. 꺼져 이 새끼야. 꺼져 하나님 말씀. 이렇게 이제는 떠는 거야 이 마귀 새끼들이.
이게 이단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조금씩 다 있어요. 이걸 이겨내고 어떤 말씀을 제시했을 때 아멘. 응? 아무리 자기가 등신이 되고 병신이 되고 자기가 가지고 다 잃어버렸어도 그 말씀을 제시했을 때 양심적으로 아멘 할 수 있는 사람. 그 아멘이에요. 그냥 덕기 보니까 아멘이에요. 아멘. 아무리 자기가 손해가 돼도 아멘. 자, 아무리 자기가 바보 병신이 돼도 아멘. 응? 아무리 망신스럽고 그래도 아멘. 이 아멘 할 수 있는 게 이게 진짜 덕인 거예요. 근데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게 어려우니까 다 이 세상 개신교가 다 그 식이라는 겁니다. 네 종교 교리 그 비성경적이야 했을 때 그 애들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아멘이라고 했을 때요. 웃기지 마. 말도 안 돼. 막 내가 알기로 했을 것 같아요. 아, 분명한 아멘이라고 했다. 아멘이라고 이렇게 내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내가 수많은 뭐 수많은 수십 명 마치 수십 명인 것처럼 한 대여섯 명 했는데 가서 하나님 받아 말씀을 전했는데 한글 킹제임스 성경 보시는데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는 처음에는 왜 이 새끼들 안 받으니까 이게 마귀 들렸나 이랬는데 사실 알고 보면 그게 세상인 거예요. 아까 말했죠. 재림을 안 믿는데, 예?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소망하지 않는데 왜 하나님 말씀이 필요하겠습니까? 어? 그냥 대충 돌려치고 맺히고 하면 되는 거지. 예? 그럼 어쩌다 그들은 재림 소망하지 않았을까? 어쩌다 이 세상에 자기 성도들이 갖다 붙이는 달구 같은 그 헌금에 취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 말 열면, 아, 여기 이 교회 신자들이 충격받을까봐 못하겠네요. 이 소리 나왔어요. 아까 그거예요. 진짜 아까 말했던 다윗 같은 마음이 아닌 거예요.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아멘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이라고. 성경을 그 사람도 다 하나같이 공통점. 성경을 제시받기 전에 수많은 일이 있었을 거예요. 어? 아, 내가 주님 위해서 살아야 돼. 세상을 위해서 살면 안 된다. 하지만 그때 그 생각이 있을 때 아니야. 에, 다 때려쳐. 뭐 다 필요 없어. 이게 있을까? 아니면 아멘. 어? 만약에 말 진짜 아멘이다. 하나님 위해서 살자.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그거죠 사는 거지. 아무리 그거 왜 내가 이 개신교 목사들 쓰레기 사기꾼이면 바보 병신도 아니고 요즘같이 정보가 발달한 시대에 지들 그 교단교리 그 병신 같은 거 등신 같은 거 모르겠냐 이걸. 얼마나 허점이 갖고 헛소리가 막 나는지. 그런데도 아, 교단교리 문제 있으면 말하지 않고 문제 있다가 아무 찌름을 줘도 아멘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에이 그래도 막 그냥 이 정도는 봐줄 수 있지 뭐 이런 식으로 하죠. 왜냐면 이게 세상에 이런 거 저런 거 막 뭔가 지식적인 거 막 동원하는 거예요. 여기서 다 그냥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자, 양심대로 살아라. 이게 무슨 대단한 지식이 필요합니까? 어? 필요 없다고. 그거는 못 배운 사람도 아는 거예요. 근데 양심대로 사는 거 쉽냐 이거. 양심대로 사는 거, 도덕적으로 사는 거, 올바른 일을 하는 거, 다윗처럼. 어? 다윗이 골리앗을 왜 죽였습니까? 왜 골리앗 싸워서 나왔어요?
누구한테 가르침을 받았어요? 무슨 뭐? 아니, 누가 안 알려주더라도 다른 사람들 다 반대하더라도 보면은 피가 끓어오는 거야. 저 하나님을 대적하는 저 쓰레기, 어? 하나님의 군대를 대적하는 저 쓰레기 용서 못해. 어? 왜? 도덕적인 사람이니까. 그 피가 끓어가지고 가서 그냥 때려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게 덕인 거예요. 자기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 지키고 하나님의 그 명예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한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 이단들이 이단이고 개신교들이고 다 어떻게 해서 저 쓰레기가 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자기 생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기 생명보다 소중하고 자기 모든 것 다 소중했다면 저런 쓰레기가 됐겠냐고. 저런 쓰레기 마귀 새끼들이 됐겠냐고. 절대 아니거든요. 하나하나씩 무너뜨린 거야, 마귀가. 그래서 어느 정도 저런 쓰레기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만희고 문선명이고 처음부터 저런 개소리, 저런 쓰레기 거짓말 했겠냐고. 한두 번 해봤는데 아, 효과가 좋아. 아, 이마다 이게 헤어지지 못한 거야. 나중에 얘는 더 갈수록 거짓말이 커지는 거야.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거야. 에라 다 끝까지 해보자. 내가 재림예수다. 이게 개소리 빠는 거야. 개뿔 손에 못 잡던데 재림예수. 아니 양심이라도 있으면 손에 어? 뭐 드릴로 구멍이라도 뚫고서 예수 흉내를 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쓰레기, 이 세상 쓰레기들, 이 이단 교주들이고 이런 개신교 목사들의 수준인 거야 다. 어디서부터 시작된 겁니까? 어? 덕이 없는 거야, 덕이. 응? 덕이, 물론 믿음도 없었지 못했지만 얘 믿음을 이전에 이 사람이 이 거짓말을 계속 늘어간 게 덕에서 문제가 벌써 시작된 거야, 덕에서. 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성장하면 덕이 있어요. 덕이 없는 사람은 아예 성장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할수록 이런 마귀 새끼가 되는 거예요. 벌써 그건 성장도 아니지만 능력이나 어떤 게 공부를, 아니, 그러니까 덕이 없는 사람은 공부도 하면 안 돼. 하면 할수록 마귀 새끼가 되는 거예요. 자, 내가 이 개신교의 별 등신 같은 쓰레기 매일 새벽 기도에 뭐 방언, 뭐 교단교리, 무슨 뭐 진짜 뭐 집사 장로가 뭐 한타 쓰고 뭐 이러고 다 진짜 내가 마귀적인 교리고 생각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진짜 다른 거보다 이것만 반드시 뜯어 고쳐야 된다. 반드시 없애야 된다. 뭐 모태신앙. 어? 우리나라에 진짜 진짜 알아주는 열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마귀 새끼들 하나같이 특징을 모태신앙이에요. 대표적인 김일성이가 모태신앙이에요. 응? 왜 김일성이 같은 마귀 새끼가 나타나요? 이게 부모가 덕이 없어서 기본을 망각해서 이 마귀 새끼를 만든 거예요. 왜? 교회 가기 싫은 새끼를 왜 억지로 끌고 가냐고, 왜? 왜 하나님 듣기 싫은 새끼를 왜 억지로, 어? 강제로 주입하냐고, 멍청하게. 그러니까 얘네들이 악한 감정이 생기고 그 억지로 배운 지식을 가지고 마귀적으로 하는 거야, 이 김일성이. 그래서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 깜짝 놀라는 거야. 아, 도대체 왜 이렇게 그 교회 나오라서 나왔더니 왜 한 90, 뭐 북한에서 가르친 한 98% 유사한 것 같다. 예수님 대신 김일성 올려놓은 거, 그러니까 김일성 대신 예수님 올려놓으면 한 98% 거짓말 많이 못해서 비슷한 것 같다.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교회에서 배운 걸 다 거기다 이용한 거예요. 이 모태신앙을 해버리니까. 모태신앙이 뭔가, 모태신앙은 근본적으로 기독교 교리를 거부하는 마귀의 교리예요. 마귀 짓이에요. 근데 왜 모태신앙은 왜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교회를 나가야지. 믿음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려고 해야지. 왜 믿음 없는 새끼들을 끄꺼, 그 아무것도 모르는 얼라 새끼들을 데려다가, 어? 뭘 하려고 데려가는 거예요, 교회에다가 억지로. 왜 인간의 그 기본적으로 ABC가 안 된 거야. ABC가 더 지식이 있는데 덕이 없는 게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 하면 안 된다는 걸 모르냐고요. 아이들 시키는 걸 왜 시키는데 강제로. 지식만 넘쳐나지. 이거 좋고 이거 좋고 이거 하면 이렇게 좋고 저렇게 그런 말이지. 가장 기본적인 거, 그 사람의 의지와 그 사람의 결정이 중요하다. 그걸 망각하 그걸 무시하니까 얘들이 마귀 새끼 아주 그냥 성장해가지고 교회를 파멸을 해버리지 않습니까? 김일성이가 죽은 그리스도인이 몇 명이나 있냐고. 얼마나 많겠냐고. 솔직히 말해서 김일성이가 죽인 그리스도인 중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새끼가 몇 명이나 있겠냐고. 그렇게 따지면. ABC가 없는 거야, ABC가. 그러니까 신사참배 같은 병신 같은 짓이지. 왜 신사참배 그냥 신사참배 안 하면 죽인다고 했습니까? 신사참배 안 하면 교회 출입 못해. 이거 때문에 가서 신사참배.